우리 결혼했어요와 진짜 사나이에 출연하면서 래퍼 슬리피가 최근 몇 년간 히든 예능 방송인으로 떠오르면서 수많은 방송 활동으로 많은 수입을 벌어들였을 거란 예상과 달리 전기와 가스 그리고 수도까지 끊긴 집에서 생활고에 빠져 소속사와의 분쟁을 준비 중이라는데 지금 포기를 모르던 슬좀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육 년 힙합 듀오 언터처블로 데뷔한 데뷔 십삼 년차에 한때 음원 깡패 슬리피. 그간 슬리피가 공개한 앨범은 마흔여 장에 달하며 최근 몇 년간은 우리 결혼했어요와 진짜 사나이에서 제대로 된 예능감을 보여주며 이후 수많은 방송에 출연하며 주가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슬리피가 당연히도 걱정할 게 없는 연예인인지라 어련히 많이 벌어 잘 살겠지라는 예상을 뒤집고 현재 엄청난 생활고에 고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바로 소속사와의 계약 문제였는데 이천팔 년 시월부터 티에스 엔터테인먼트와 칠 년간의 전속 계약을 맺은 슬리피의 정산 비율은 무려 일 대 구입니다. 즉 의상, 미용, 교통, 숙소, 식대 등등 슬리피가 방송활동을 하는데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제하고 남은 수익에서 십 퍼센트를 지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간 엄청난 활동을 보여준 슬리피에게 십 퍼센트의 수익 배분율은 너무했다 할 수 있지만 최초 계약을 맺었던 이천팔 년 슬리피의 선택이었기에 할 수 없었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 오 년의 연장 계약을 맺는데 이때의 수익 배분은 오십오 대 사십오로 이전 계약에 비해 훨씬 개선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리피는 계속된 생활고로 거주 중이던 숙소의 집주인에게 퇴거 조치까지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익 배분율이 달라졌고 계약금이 무려 일억 이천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간 슬리피의 인지도가 급상승함에 따른 일억이 넘는 돈을 지급받았을까요? 티에스 엔터테인먼트는 일억 이천만 원 중 오백만 원만 선지급하고 남은 일억 천오백만 원은 육십 개월에 나누어 월급 개념으로 분할 지급했습니다. 즉 월 백구십사만 원씩 지급한 것인데 문제는 이 이백여만 원이 안 되는 돈도 약속된 날짜에 들어오지 못하는 달이 많았고 이로 인해 전기와 수도, 가스가 끊기는 등 얼굴을 알린 방송인으로서는 상상도 못할 생활고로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티에스 엔터테인먼트 측은 왜 이런 식으로 슬리피를 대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슬리피의 이전 매니저가 행사 비용을 몰래 빼돌려 소속사 측에서는 해당 수익 분배 문제를 이전 매니저에게 전가시켰고 슬리피가 활동을 통해 벌어들인 매출보다 지출이 더 크기에 정산할 것이 없다라고 주장했으며 슬리피가 소속사와의 협의 없이 무단으로 개인 에스엔에스 바이럴 광고를 진행하여 소속사를 건너뛰고 개인적으로 수익을 발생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슬리피는 티에스 엔터테인먼트와 전속 계약은 해지되었으나 계약 파기의 원인을 놓고 계속된 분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슬리피가 언론을 통해 공개한 소속사와의 카톡 내용을 보면 거의 매달 단수와 단전 그리고 월세가 밀려 경찰과 변호사가 찾아와 살고 있던 숙소에서 강제 퇴거 조치 당하는 등의 일들이 거의 매일같이 반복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서 이야기한 분할 지급하기로 한 재계약금 또한 정시에 지급되지 못하여 리얼로 슬리피가 생활고를 겪으며 활동을 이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들어서는 소속사에서 매니저는 물론 차량 지원도 제대로 되지 못해 다리를 깁스한 채로 혼자서 방송국으로 이동하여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